칠월 십일 하늘에서 내리는 일용할 양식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지나간지라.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음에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하였더라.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바다를 건넌 후 이스라엘 자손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애굽 군대로부터 벗어나게 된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그 내용이 십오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미리암과 여자들이 찬양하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한 이스라엘 자손들은 계속해서 가나안 땅을 향해 갑니다. 이십이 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은 수르광야라는 곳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삼 일 동안 물을 얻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물을 발견했는데 그 물이 써서 도저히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곳을 쓴 것이라는 뜻을 가진 마라라고 불렀습니다. 그렇게 삼 일 만에 물을 발견했는데 물을 마실 수 없게 되자 낙심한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를 찾아와서 원망의 말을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은 은혜를 간직하지 못하는 이스라엘 자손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문제가 되는 상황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바다를 건넌 후 삼 일 뒤에 발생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기대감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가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라가면 방금 경험했던 것처럼 좋은 일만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따라간 광야에서 물을 얻지 못합니다. 며칠 만에 물을 발견했지만 마실 수가 없는 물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은혜에 대한 경험이 이스라엘 자손들로 하여금 지금 닥쳐온 문제를 이겨내도록 하지 못했습니다. 은혜에 대한 경험이 있었지만 문제가 닥쳤을 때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못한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은혜를 간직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은혜가 삼 일도 그들에게 영향을 주지 못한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은혜의 유통기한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은혜가 나에게 영향을 주는 시간이 은혜의 유통기한입니다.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는데 월요일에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내 삶이 변하지 않으면 은혜의 유통기한은 하루가 채 되지 않습니다. 만약 주일 오후에 말씀대로 살지 않는다면, 내 삶이 변하지 않는다면 은혜의 유통기한은 몇 시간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예배를 통해, 신앙생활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거기에 많은 관심을 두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간직하는 일에는 별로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은혜의 유통기한이 너무 짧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은혜를 받아도 그 은혜가 삶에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삶이 변하지 않는 것이죠. 은혜로 인해 고난이 찾아와도 견디고 이겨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아무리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은혜를 경험해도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은혜를 잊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잊었기 때문에 눈앞의 상황에 걱정하고 근심하며 고난에 흔들리는 신앙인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를 잘 간직하여 은혜의 유통기한이 긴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은혜를 받고 경험하는 것에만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간직하는 데 관심을 갖고 애쓰는 신앙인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그로 인해 은혜의 유통기한이 길어져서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어떤 고난이 찾아와도 걱정하거나 근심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신앙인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인해 항상 행복하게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으로 인해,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인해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